다음으로 제2대 충청광역연합장으로 당선되신 최민호 세종시장님의 당선 인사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최민호 시장님께서는 발언대로 나오셔서 당선 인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세종특별자치시장 최민호입니다. 존경하는 560만 충청권 시도민 여러분, 그리고 충청광역연합의회 노금식 의장님, 그리고 의원님 여러분, 저를 제2대 충청광역연합장으로 선출해 주신 데 대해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시선은 우리 충청을 향하고 있습니다. 충청권은 그 누구도 가보지 못한 길을 가장 먼저 개척하며 2025년 대한민국 최초의 특별지방자치단체인 충청광역연합 출범이라는 지방자치 역사의 중요한 이정표를 세웠습니다. 이는 단순한 행정적 결합을 넘어 충청권이 힘을 합쳐 수도권 일극체제를 극복할 해법을 제시했다는 점에서 의미가 매우 큽니다. 2026년 우리가 나가야 할 방향은 명확합니다. 충청광역연합이 한 단계 도약하는 것입니다. 저출산 고령화 문제, 지역 소멸 문제, 정치 양극화 문제 등 대내외적인 위협과 불확실성이 존재하는 상태에서 지금 우리는 맞닥뜨리는 파도를 두려워하기보다 그 너머의 더 넓은 가능성과 미래를 향해 나아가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지난 1년간 존경하는 김영환 연합장님을 비롯한 여러 의원님들의 도움으로 쌓여진 협력의 틀과 제도적 기반 아래서 내년에는 광역연합이 현 정부의 5국 3특 정책과 발맞추어서 충청권의 발전과 도약을 이끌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안정적인 광역연합의 재정기반 마련을 위해 관련 제도 개선을 위해 적극적으로 노력하고 중앙사무의 추가 이양을 위해서도 노력하겠습니다. 미래산업의 육성, 광역교통망 확충 같은 초광역협력 사업을 적극 발굴하여 충청권의 경쟁력을 높이고 대한민국 균형 발전을 선도하는 새로운 성장 동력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존경하는 노금식 의장님 그리고 의원님 여러분, 앞으로 충청광역연합이 정부 정책에 선도적으로 대응하며 대한민국 균형 발전을 이끄는 미래 핵심 성장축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광역연합의회와의 긴밀한 협력을 바탕으로 시민들이 변화를 체감할 수 있는 성과를 흔들림 없이 만들어 가겠습니다. 다시 한번 선출해 주신 여러 의원님들께 감사드리며 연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새해 모쪼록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